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유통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담당 멘토 김기동입니다. 자, 오늘은 현대리바트 저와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현대리바트 같은 경우에는 1분기에 역대 최고인 실적을 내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2분기도 실적 개선들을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저희가 좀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이후에 또 현대리바트에 기대가 되는 사업에 대한 내용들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6월에 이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큰 폭으로 증가를 했기 때문에 또 업황이 회복될 수 있을지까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현대리바트의 차트 함께 분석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현대리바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저점을 좀 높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이 부근대에서 어떠한 대응 전략을 짤 수가 있을지, 그리고 어떠한 분들을 지켜볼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대리바트 같은 경우에는 1분기에 영업이익을 약 68억 원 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1분기에 최고 수치를 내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지난해 동기로 봤을 때 현대리바트 같은 경우에 76억 원대 영업손실을 본 것과 굉장히 대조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1분기에 어떠한 이유 때문에 긍정적인 실적이 나왔을까요? 일단 그동안 억눌려 있던 B2C 기업과 소비자입니다. 이 기업과 소비자 간의 수요가 올해 1분기에 좀 회복세를 보이면서 매출이 상승하는 효과를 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년에서 이 3년 전에 공급을 계약을 맺은 이 기업 대 기업 B2B의 물량이 1분기에 몰린 효과를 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면서 1분기에 굉장히 좋은 실적을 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저희가 1분기에 이어서 2분기까지 좀 긍정적인 실적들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 전반적으로 주택 거래가 조금 회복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원자재의 가격도 하락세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실적 전망 같은 경우에도 매출액 4,770억 원대, 영업이익이 90억 원대를 내는 모습들을 저희가 기대 가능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작년 6월과 24년 6월을 비교해 본다고 한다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되는 부분들을 저희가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대해서 일단 원자재 가격 같은 경우에 좀 많이 하락세인 이유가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 파티클 보드 같은 경우 올 1분기에 한 매당 이 921원을 이렇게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가격이 떨어졌고, 이 MDF, 이 중밀 섬유판 같은 경우에도 많이 나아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전화를 해봤더니 실질적인 이 몇 퍼센트의 이득인지는 좀 밝히기가 힘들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유가 생산에서 재고를 가져가는 부분도 있고, 이 원 부자재 자체 구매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원자재 가격으로 인해서 실제 개선될 수 있을지는 저희가 함께 지켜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주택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기에 대한 답변을 받은 게 어떤 내용이냐라고 한다면 주택 매매 거래량이 회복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이러한 업황이 코로나 이전으로 봤을 때 아직 많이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이 개선이 아직은 좀 어렵다라는 부분들을 좀 많이 답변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렇게 월별 전국주택 매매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들은 굉장히 긍정적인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이 6월에 이 서울 주택 거래량이 나왔는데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큰 폭으로 증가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 5월에 주택 매매 거래량 함께 살펴보고 이 6월에 서울 아파트 거래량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월의 주택 통계를 좀 보면은 주택 매매량 같은 경우에는 이 57,436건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 동기 대비 4.1%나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됐죠. 특히 좀 집중해서 봐야 되는 포인트가 서울 아파트 거래량 같은 경우에 5,182건을 기록을 하면서 2년 9개월 만에 5,000건을 넘었다라는 것이겠죠. 이러한 상황에서 좀 긍정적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6월에 거래량이 7,000건을 넘었다는 긍정의 소식이 있다는 것인데요. 이 6월 기준으로 봤을 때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7,000건을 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는 좀 비교를 해보면은 2020년 12월 이후에 최대치를 기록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아파트 거래량이 늘어남으로 인해서 현대 리바트가 좋은 실적을 낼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내용도 저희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추가적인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좀 안 나오는 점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또 어떠한 부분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 현대리바트 같은 경우에는요, 이 프리미엄 가구에 대해 좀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최근에 출시한 침대, 이 신혼부부를 위한 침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이 프리미엄 가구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프리미엄 이 가구 라인업에 좀 기대를 걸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리바트 같은 경우에는요, 이를 위해서 주방 가구 사업 포트폴리오 확대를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내용들이 있고요. 이 기존의 중 그리고 이 고급형 중심의 주방 가구 라인업에 이 글로벌 명품 주방 가구 브랜드를 추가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전략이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한다면 이 기존의 주방 가구 시장뿐만 아니라 이 B2B 빌트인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특히 작년에 이 이탈리아 하이엔드 주방가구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발쿠치네와 국내 독점 판매 계약을 맺은 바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좀 저희가 함께 지켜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현대리바트의 2분기 실적 기대 포인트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좀 어떤 분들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할지에 대한 여부까지 함께 짚어보면서 진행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차트적인 부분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리바트의 차트를 저와 함께 보시면은요, 최근에 좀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큰 폭의 상승이 나온 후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이 조정이 나올 때 거래량이 소폭 줄면서 그만큼 시장에 출회될 매물이 좀 줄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사실 이 부분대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가 이 앞서도 이렇게 돌파를 할 때 높은 거래량과 함께 차트를 좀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돌파를 할 때 높은 거래량과 함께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됐죠. 따라서 저희가 다시 한번 높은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이렇게 단기 전 고점 부분, 이 부분대를 돌파를 하면서 전에 지지 저항 라인인데 이 부분대를 돌파하면서 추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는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높은 거래량과 함께 돌파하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그만큼의 수요가 있다라고도 저희가 판단할 수 있겠고요. 그렇게 될 시에는 이런 매물대를 돌파를 하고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저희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높은 거래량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매물대를 봤을 때 이 상단 부분에는 매물대가 상대적으로 적은 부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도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저희가 항상 리스크적인 측면도 대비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저항 라인 부분대에서 저항을 받고 주가가 소폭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고 한다면 앞서 지지와 저항을 많이 받았던 라인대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혹은 주가 상승 시에 지지를 소폭 받았던 장기 이평선 61선 부근이라던가 아니 121선 부근대에서 지지를 받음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여부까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요, 저희가 현대리바트의 2분기 실적 기대 포인트들, 그리고 향후 지켜볼 전망에 대한 내용들까지 함께 지켜보면서 진행을 했고요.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잘 보셨다면 다음 영상도 시청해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